오늘은 재료의 온도를 좀 다르게 해서 쿠키를 만들어 볼게요. 지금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온 차가운 버터의 온도는 약 10도, 계란은 16도 정도입니다. 이렇게 차가운 버터로 만드실 때는 설탕이 다 튀기 때문에 깊은 보울에 하시는 게 좋아요. 버터는 가볍게 풀어주고 설탕을 넣어준 다음에 저속으로 휘핑해주고 점점 속도를 올려줍니다. 중요한 건 설탕을 완전히 녹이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반죽이 하나로 뭉쳐질 때까지만 휘핑해줍니다. 과하게 휘핑하시면 구웠을 때 퍼져요. 그리고 계란을 두 번 정도 나눠서 넣어줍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을 했었는데 차가운 버터와 차가운 계란을 사용했을 때 분리가 안 난 적이 없어요. 저는 차가운 재료로 해도 분리가 안 나더라 라고 한다면 찬기가 살짝 있는 정도가 아니었을까. 저는 눌렀을 때 손가락이 안 들어갈 정도의 버터로 하기 때문에 계란을 넣어서 휘핑하면 이렇게 분리가 납니다. 이제 가루를 채쳐서 넣어줄게요. 베이킹 파우더와 소다를 두 개 다 사용해줬고요. 소다를 굳이 쓰는 이유는 구음색 때문에 씁니다. 소다를 쓰면 전체적으로 구음색이 균일하고 예쁘게 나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다크 초콜릿 넣고 호두 넣었어요. 호두는 생략하셔도 되고 초콜릿은 무조건 넣으셔야 돼요. 웬만하면 다크 초콜릿 사용하세요. 다크 초콜릿 넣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분할해줄게요. 저는 75g으로 분할했습니다. 모양을 저렇게 좀 거칠게 잡으면 구웠을 때 조금 더 맛있게 보여요. 그리고 분할한 반죽 위에 초콜릿 덩어리가 안 보이면 따로 초콜릿을 얹어줬어요. 위쪽에 초콜릿이 보여야 쿠키가 더 예뻐요. 적어도 2시간 정도 휴지하는 게 좋고 저는 하루 정도 휴지시키고 다음날에 구웠습니다. 이제 실온의 버터로 만들어 볼게요. 버터의 온도는 23도, 계란의 온도는 22도 정도 됩니다. 역시 주의할 건 과하게 휘핑하지 않는 거고요. 설탕 넣고 휘핑한 반죽 상태가 저렇게 약간 설탕이 서걱서걱한 게 보여야 돼요. 공정이 차가운 버터로 만드는 거랑 똑같아서 따로 할 말이 없어요. 계란을 다 넣은 반죽 상태는 이렇습니다. 잘 섞고 잘 분할해서 휴지시켜주면 됩니다. 이제 구워줄게요. 저는 하루 휴지된 상태예요. 200도 예열 180도 14분 구워줍니다. 이게 차가운 버터로 만든 쿠키예요. 그리고 이게 실온의 버터로 만든 쿠키. 완성된 쿠키를 보면 차이가 있어요. 왼쪽이 실온, 오른쪽이 차가운 버터입니다. 실온의 버터로 만든 건 크랙이 더 잘 나오고 거친 느낌이 더 느껴져요. 차가운 버터는 보시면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이 더 나요.
안 먹어, 먹어봐.
나눠 먹어.
이거 그거네?
르뱅쿠키.
아, 르뱅쿠키.
가지고 집에 나도 줘.
맛있어. 근데 별로 안 달다.
맛이 괜찮아.
그래?
이거 초콜릿 있는 덩어리 쪽을 먹었는데 그렇게 달진 않아.
초코맛
맛있어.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진짜 맛있다. 잠깐만. 입 좀 헹구고. 와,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 엄마 커피 한번 먹어봐. 다른가?
차이가 느껴져?
음,
식감이 좀 다르네.
응.
다른 느낌인데 이거는 더 부드러운.
두 번째 거. 두 번째 게 확실히 부드러워.
맛있어.
근데 얘는 좀 찐득해. 근데 뭔가 그런 느낌이 좀 나.
짝짝짝 하는 느낌.
근데 얘는 약간 그냥 부드러운 느낌이랄까?
근데 이거 약간 취향 차이인 것 같아. 완전히.
취향 차이야. 난 부드러운 게 더 맛있다. 근데 묵직한 느낌을 좋아하면 이게 더 맛있겠지.
오빠네 식구들도 먹었거든? 나뉘었대, 거기도. 그냥 차가운 걸로 하는 이유가 같이 바삭하라고 차가운 걸로 하거든? 근데 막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없지.
겉은 전혀 차이가 없는데?
이렇게 시식을 해봤습니다. 짧게 요약하면 실온의 버터는 약간 쫀득하고 묵직한 느낌, 차가운 버터는 부드러운 느낌. 바삭함은 거의 차이가 없었고요. 뭐가 더 맛있냐는 취향의 차이라 말하기가 어려워요. 저는 실온의 버터가 더 맛있긴 했어요. 근데 굳이 굳이 둘 중에 뭘 추천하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실온의 버터를 추천하는데 이유가 맛 때문은 아니고요. 작업성 때문에 추천합니다. 차가운 버터로 하면 장점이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가지고 만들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문제는 앞에서 말했듯이 설탕이 엄청 튀어요. 지금 제 영상을 보시면 생각보다 안 튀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스탠드 믹서라서 그래요. 일반 볼에 핸드믹서로 하시게 되면 저속으로 해도 설탕이 엄청 튀거든요. 그래서 진짜 좀 만들다가 화가 날 수도. 만약에 차가운 버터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처럼 냉장고에서 빼서 바로 사용하기보다 살짝 실온에 두신 다음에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반죽을 분할할 때 손으로 하잖아요. 그때의 작업성도 실온 버터로 만든 반죽이 훨씬 더 좋아요. 뭐 어떤 걸로 만들든 진짜 맛있긴 하거든요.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